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니, 지니!
꼬야야!
이거 봐라. <laughs>
어? 이거는 꼬야의 양말? 어이쿠 냄새야!
산타 할아버지께 선물 받으려고 양말 가져왔어.
맞다! 산타 할아버지는 양말에다가 선물을 놓아주시지. 좋았어. 그러면은 트리에다가 걸어볼까?
어? 어잉? 어잉? 트리가 안 보이는데?
오, 세상에나! 지니가 트리를 만든다는 게 깜빡했지 뭐야?
그러면 우리 선물 못 받는 거야?
꼬야야, 울지 마!
<laughs>
너가 울으니까 지니가 <laughs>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꼬야야, 울지 마.
그래도 너무 슬퍼.
지니가 오이를 가지고 멋진 트리를 만들어줄게.
오이로 트리를 만든다고?
자, 그럼 우리 꼬야가 오이를 가질러 출발!
출발! 간다 간다 꼬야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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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슝 가자! 우와, 오이밭이다! 왕창 따가서 오이트리 많이 많이 만들어야지. 랄랄랄라라.
어허!
어잉? 누구세요?
어흠, 난 오이밭을 지키는 오이장군! 아, 하하, 하하, 아하. 어? 오이밭은 왜 왔니? 왜 왔니?
오이 찾으러 왔지요, 왔지요.
그렇다면 내가 내 문제를 맞추면 오이를 따게 해주지.
꿀꺽.
문제 빠밤. 다음 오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빨강색 줄무늬.
빨간 줄무늬?
두 번째, 복실복실한 털.
털?
세 번째, 삐적삐적삐적 가시.
가시? 정답은 바로 가시! 오이에는 가시가 있어요.
오, 꼬야, 정답!
야호!
꼬야는 오이를 딸 자격이 있어. 그런데 나랑 같이 따자고. <laughs>
<laughs> 신난다!
길쭉길쭉 오이 단단해.
오이!
울퉁불퉁 돌기 위에 가시가 쏙쏙쏙.
뾰족뾰족!
가위로 싹둑 꼭지를 싹둑 초록빛 오이가.
오이! 오이! 와르르르르. 오이! 냥! 지니, 큰일 났어!
꼬야야, 오이를 가지고 왔는데 도대체 뭐가 큰일 났다는 거야?
지니! 속닥속닥, 속닥속닥, 속닥속닥.
에? 뭐라고? 오이에 가시가 있다고?
이거 큰일 난 거지.
걱정하지 마, 꼬야야. 그래서 지니가 준비한 게 있지.
오잉?
짜잔! 소금이랑 물! 이 소금만 있으면 오이의 가시도 문제 없다고. 자, 먼저 소금을 손에 쥐고 오이를 빡빡 문질러 줄게. 이렇게 한 다음에 깨끗한 물에 씻어주면 짜잔!
아,
가시가 없는 오이가 완성! 어때, 꼬야야?
우와, 진짜 오이 가시가 없어졌네. 매끈매끈하다.
그런데 오이 안에는 도대체 어떻게 생겼지? 좋았어. 그렇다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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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것 봐! 안에는 더 연한 초록색인데 여기 안에 씨도 있어. 오, 오이 향기도 나. 맡아봐.
아, 신선한 냄새.
그럼 지니가 어디 한번. 아!
아삭아삭 소리가 나네.
물도 엄청 많이 나와. 좋았어. 그러면 이 아삭아삭 맛있는 오이를 가지고 멋진 트리를 만들어 볼까?
오늘은 오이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
먼저 짠! 감자를 껍질을 벗긴 다음에 삶아줄 거예요. 자, 꼬야야, 지니가 마법을 보여줄 테니까 두 눈 크게 뜨고 봐. 수리수리 마수리!
우와,
짜잔! 어때? 엄청 신기하지?
감자가 익었네. 껍질도 벗겨졌고.
자, 이제 삶은 감자를 볼에 넣어서 으깨줄 거예요. 지니를 잘 봐봐.
지니, 힘 엄청 세다. 지니 잘한다.
짜잔! 으깬 감자가 완성!
우와!
자, 이번에는 마요네즈와 설탕, 소금을 넣어서 섞어줄 거예요. 마요네즈를 넣고 설탕과 소금을 넣고
넣고
손으로 잘 섞어줄게요. 맛있는 냄새!
솔솔.
자, 이렇게 잘 섞어졌으면 이제 감자 샐러드를 트리 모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야! 야! 꼬야, 이것 봐, 엄청 신기해! 지니가 누르는 대로 모양이 만들어져.
근데 이걸로 트리가 되는 거 맞지?
그럼 그럼, 걱정하지 말라고. 얍! 얍! 지니는 엄청 큰 트리를 만들어야지.
지니, 더 빨리, 더 높이.
짜잔! 이렇게 하면 트리 모양이 완성! 이제 여기에다가 오이를 잘라서 붙여줄 거예요. 오이를 반으로 싹둑 나누고 슉! 짜잔!
우와, 오이를 세로로 자른 모양 재밌다.
오이를 눕혀놓은 상태로 오이를 얇게 잘라줄 거예요. 오, 꼬야야, 이것 봐! 오이가 반달 모양이 됐어!
진짜 반달 같네.
웃고 있는 눈.
<laughs>
자, 준비된 재료를 가지고 예쁜 트리 모양으로 꾸며볼게요. 먼저 감자 아래쪽에 쭉쭉.
코, 코.
어때, 코야야? 점점 트리 모양을 하고 있지?
오, 멋있는데.
짜잔! 우와! 지니가 만든 거지만 너무 예뻐! 자, 이번에는 지니가 아까 썰어두었던 다이아몬드 모양의 파프리카로 꾸며볼 거예요. 중간중간 빈 곳에 예쁜 파프리카를 꾹꾹 눌러서 장식해볼게요.
꾹꾹.
자, 마지막으로 짜잔! 크리스마스 리스를 꽂아주면 먹을 수 있는 오이트리가 완성!
우와, 정말 트리가 됐어. 맛 크리스마스 오이트리 완성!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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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호이. 으짜, <laughs> 웅,
산타 할아버지 맛있게 드세요.
너무 감동이야. 그럼 어디? 뇸뇸뇸. 이렇게 맛있다니.
산타 할아버지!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지니와 꼬야구나.
이거 어때요? 엄청 맛있죠?
오, 정말 맛있단다. 너에게 너무너무 고맙구나.
그러면 지니랑 꼬야도 한 입 먹어봐야지.
얼른 먹고 싶다. 지니 그렇게 맛있어? 나도, 나도.
알겠어, 꼬야. 잠깐 기다려봐.
맛있다.
우리 꼬야도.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때, 꼬야야? 진짜 맛있지?
부드럽고 입에서 살살 녹아.
내가 선물을 준비했단다.
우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대.
이건 지니 이건 꼬야 거.
그거 지니 거? 이건 꼬야 거. 꼬야 너무 좋겠다. 산타 할아버지 더 주세요, 더.
<laughs>
할아버지 더 주세요.
아, 그래, 그래.
너무 행복한 크리스마스다.
음? <laughs>